윤 대통령, 정말 사과했다면 국무회의 속기록을 공개하십시오.
윤석열 대통령의 총선 패배 관련 입장을 두고 국민 눈높이에 미흡하다는 야당 등의 반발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대통령실 핵심 참모가 비공개 회의 도중 윤 대통령의 발언이라며 추가 브리핑에 나섰습니다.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오늘 오후 기자들과 만나 대통령이 비공개 마무리 발언에서 국민들께 죄송하다. 대통령부터 국민들의 뜻을 잘 살피지 못하고 받들지 못해 죄송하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. 앞서 공개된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선 죄송, 사과 같은 표현이 없었는데 비공개 회의에서 이와 같이 말했다는 겁니다. 윤 대통령은 매를 맞으면서 무엇을 잘못했고 앞으로는 어떻게 하는지 반성한다면 어머니가 주시는 사랑의 회초리 의미가 더 커질 것이라고 말했다고 이 관계자는 전했습니다.
윤 대통령, 정말 사과했다면 국무회의 속기록을 공개하십시오. 일단 국민께 죄송하다고는 했습니다. 그 뒤론 변명과 책임, 회피밖에 없었습니다. 지난 이 년간 균형재정 노력을 하고 물가를 잡는 등 일을 잘 했는데 국민들이 체감을 못한다는 겁니다. 정책과 현장의 괴리라는 용어까지 등장했습니다. 그런데 친윤 언론마저 이를 문제 삼았습니다. 여론이 좋지 않다고 느꼈는지 이번엔 대통령실이 나섭니다. 윤 대통령이 모두 발언 이후 공개되지 않은 부분에서는 잘못했다, 죄송하다라는 표현을 썼다는 겁니다. 점심 무렵 대통령실 관계자가 기자들에게 윤 대통령은 어린 시절 잘못해 어머니한테 회초리를 맞을 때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손을 모아 빌면서 용서를 구할 수도 있지만 매를 맞으면서 내가 뭘 잘못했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반성한다면 그 사랑의 회초리의 의미가 더 커질 것이라고 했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래놓고 국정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꾼다는 것은 국민에 대한 약속을 이행하지 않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대통령은 국정 방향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재확인한 것입니다. 이 일로 떠오르는 사건이 있습니다. 윤 대통령의 바이든 발언이 문제가 되자 반나절 뒤 대통령실이 나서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이라고 했습니다. 전 국민을 듣기 평가로 몰아넣은 일입니다. 대통령 발언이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참모들이 나서서 마사지 한 것 아닙니까?
이번 사과 논란도 바이든 날리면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. 그게 아니라면 어제 국무회의 속기록을 공개하십시오. 국무회의에서는 전문 그대로는 아니지만 발언 취지를 속기록으로 남깁니다. 그걸 공개하면 됩니다. 설령 비공개 회의 때 사과 발언을 했어도 문제는 남습니다. 왜 국민 앞에서는 안 하고 자신이 임명한 사람들 앞에서만 합니까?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자기 방 이불 속에서 만세 삼창하면 그게 만세 독립운동이 됩니까? 아무리 대통령 메시지를 좋게 보이려고 해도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. 그저 형식은 엉망, 내용은 실망, 기대는 난망, 국민망, 폭망입니다.